안녕하세요. 골프클럽H 박대성 프로입니다. 오늘은 아주 치핑을 잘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숏게임에는 네 가지가 있죠. 치핑, 공을 굴리는 샷, 피칭, 공을 띄우는 거, 퍼터, 벙커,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, 피칭, 공을 띄우는 샷은 풀스윙이랑 맥이 같고요. 공을 굴리는 치핑은 퍼터와 맥이 같아요. 치핑을 잘하기 위해선 퍼터 하듯이 하셔야 돼요. 근데 대부분의 아마추어 분들은 치핑할 때 보면, 제가 뾱뾱이를 한 번 더 쓸 건데요. 치핑할 때 잘못하시는 분들이 임팩트 때 치핑을 굴리는 건데도 불구하고 임팩트 때 힘을 딱 주면서 끊으면서 그립을 굉장히 강하게 쥐는 분들이 있는데, 치핑을 할 때는 그립의 압력이 그 시작부터 끝까지 변하지 않으셔야 돼요. 퍼터 할 때처럼 이 빽빽이가 터지지 않게 그립을 살 잡고요. 이렇게 지나가 주셔야 돼요. 그래야지 일정한 롤을 만들어서 굴리는 샷을 잘 하실 수가 있어요. 치핑을 하면서 빽빽이가 중간에 이렇게 터져버리시면 안 됩니다. 그걸 그대로 이어서.